안녕하세요. 불량TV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축구공으로 세운 기네스 신기록들 탑10을 선정하였습니다. 선정 기준은 세계 기네스 협회가 공인한 기록들로 정리하였습니다. 10위는 가랑이 사이로 공 빼기. 가랑이 사이로 공을 빼는 기술을 좋아하는 델레 알리가 세계 기록 도전에 나섭니다. 목표는 30초 동안 팔자 모양으로 연속해서 공을 빼내는 것이었죠. 기존 세계 기록은 7개. 웅크들을 세워놓은 알리는 재빠르게 목표 개수를 향해서 나아갔고 중간에 실패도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요령을 깨달은 후 그는 마침내 8개의 세계 신기록을 달성을 합니다. 안타깝게도 델레 알리는 이 기록을 세운 뒤부터 기량이 급감하기 시작했습니다. 9위는 축구공 돌리기. 일본의 프리스타일 선수인 사토 료는 1분 동안 볼 돌리기 세계 신기록에 도전을 합니다. 2008년 22살의 프리스타일 선수 존 파워스에 의해서 85개가 세워진 이래 이 기록은 무려 9년 동안 깨지지 않은 철옹성 같은 기록이었습니다. 료는 이 도전에 앞서서 한 달 전부터 매일 3시간씩 훈련을 했고 2017년 6월 8일 60초 동안 무려 93개를 성공시키며 기록을 깨뜨립니다. 아직 고등학생인 료는 자신의 기록을 다시 한번 깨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8위는 축구공 가장 멀리 차기. 맨체스터 시티의 주전 골키퍼 에데르송은 단 3번 주어지는 드랍슛 기회에서 가장 멀리 차는 세계 기록을 세웁니다. 75.35m로 기존 75m를 넘은 것이었죠. 기네스 세계 기록 규칙에 따르면 킥은 킥 라인 뒤부터 이루어져야 하며 킥을 실행하는 동안 발은 킥 라인 위로 이동할 수 없습니다. 풍속도 고려하여 초속 5m 이하가 되도록 측정했습니다. 에데르송은 두 번째 찬스에선 비교적 짧게 차 분위기가 안 좋았지만 마지막 킥에서 대기록을 수립합니다. 그의 기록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워커, 스털링, 포든이 자리를 빛내주기도 했습니다. 7위는 축구공으로 저글링하기. 축구공으로 저글링 세계 기록을 세우기 시작한 것은 2006년부터 빅토르 루빌라라는 프리스타일 선수가 처음 세우면서부터입니다. 이후 수많은 프리스타일 선수들이 저글링 5개를 도전했지만 실패했죠. 기록은 저글링을 하는 개수가 아니라 저글링에 동원되는 공의 개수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2015년 11월 4일 스페인의 이시드로 실베이라가 5개 저글링에 성공을 하면서 새로운 역사를 써냅니다. 모든 공은 최소 10초 동안 공중에 떠 있었고 도전 중 2번 이상 터치가 되었습니다. 실베이라는 실제로 2분 32초 동안 저글링을 계속해 놀라움을 자아냈죠. 6위는 머리에 공 얹히고 균형 유지하기. 머리에 공을 올려놓고 공을 튕기는 기록이 2019년 나이지리아의 12세 어린 소년 에체 친원소에 의해서 세워집니다. 8살에 프리스타일에 입문했던 친원소는 매일 아침 방과 전에도 연습하고 방과 후에도 연습에 몰두했습니다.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아서 아버지가 메시와 호날두 그리고 제이제이 오코차의 비디오를 보여주었고 따라서 독학을 하며 이뤄낸 기술들이었습니다. 치논소는 2019년 11월 14일 60초 동안 공을 머리에 올려놓고 111번의 터치에 성공을 하며 독보적인 기록을 세웁니다. 화제가 되자 치논소는 매니지먼트와 계약을 했고 여러 나라를 돌면서 자신의 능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5위는 러닝머신에서 드리블하기. 2020년 플로리다 마이애미에서 독특한 기록이 등장했습니다. 베네수엘라 프리스타일 선수 라우라 비온도가 러닝머신 위에서 공을 드리블하는 기록을 세운 것입니다. 이게 가능한가 대한 의문도 있었지만 그녀는 결국 종전 기록인 120개를 뛰어넘어 170번이나 공을 터치해내며 컨트롤에 성공을 합니다. 이 기록을 세우기 위해선 러닝머신의 속도가 시속 6.5km가 유지가 되어야 했습니다. 비온도는 도전 10일 전부터 맹연습에 돌입했고 11번째 세계 신기록을 세우기에 이릅니다. 그만큼 많은 도전자들이 있었다는 의미. 4위는 가장 높은 위치에서 떨어지는 공 받아내기. 2016년 아스날의 27살 시오 월콧은 34m 높이 수직낙하 볼 컨트롤에 성공을 합니다. 게다가 34m 높이에서 떨어지는 공을 받아 땅에 떨어뜨리지 않은 채 5번 이상 터치하는 데 성공한 것입니다. 월콧과 함께 도전에 나선 선수들은 기네스가 인정하는 공식 기록원 앞에서 기존 32m를 뛰어넘어 34m 높이에 도전을 했습니다. 나초 몬레알, 코시엘니, 프란시스 코클랭이 나섰지만 성공하지 못했고 월콧이 성공해 기네스북에 이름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기존의 세계 기록 보유자는 존 파워스와 루이스 수아레즈가 32m에서 성공해 1위를 지키고 있었죠. 3위는 실내에서 가장 빠른 슈팅. 1999년 이안 라이트가 진행하는 TV쇼에서 기네스 신기록 수립 도전이 시작되었습니다. 당시 핫한 유망주였던 프랭크 램파드, 티에리 앙리가 이 도전에 함께했습니다. 실내에서 가장 빠른 슛을 만들어내는 것이었죠. 램파드는 시속 106km를 기록했고 앙리는 96km를 달성했습니다. 그러나 기록 1위를 세운 출연자는 당시 사우스햄튼의 미드필더 하산 카클룰이었습니다. 그의 기록은 시속 109km였습니다. 그렇게 끝이 나고 MC 이안 라이트가 번외로 찾는데 시속 120km가 나온 게 황당할 따름이었습니다. 2위는 1분 동안 얼굴로 공 굴리기. 1분 동안 얼굴을 이용해서 공을 굴린 특이한 기록 보유자가 나왔습니다. 2018년 2월 인도의 프리스타일 선수 프라딥 라메시는 1분 동안 44회에 성공해 기존 35회를 경신하는 새로운 기록을 세웁니다. 인도의 프리스타일 학원을 운영 중인 그는 세계 기록 도전을 위해서 매일 6시간씩 훈련에 매진했고 대기록에 성공했습니다. 대망의 1위는 사막 드리블입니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프리스타일 선수 중 한 명인 존 파워스가 2019년 사하라 사막 드리블 도전에 나섭니다. 이미 히말라야 볼 등반도 성공한 마당에 사막 드리블은 예견된 일이었죠. 1시간 동안 볼을 떨어뜨리지 않고 얼마나 갈 수 있냐는 것이었습니다. 사막의 모래바람 때문에 눈을 가리기도 했지만 쉽지 않은 길, 도전은 36시간 동안이나 계속되었습니다. 그리고 1시간 동안 5.86km를 이동하며 한 번도 사막에 볼을 떨어뜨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왕 사막에 온 김에 100km 행군 드리블도 선보인 것이었죠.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피구에 이을 추앙받던 천재 선수로 축구 선수라면 누구나 꿈꾸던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비롯해 트래블을 달성한 선수 한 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